네, 안녕하세요. 저는 희림건축의 오성원 본부장입니다. 네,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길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 건축에 관련된 업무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하는 입장이고요. 지금 보여드릴 안들은 지금 아까 수정 가결된 그 행정상의 절차를 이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제출하게 된 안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진행될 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설명드릴 순서고요. 네, 지금까지 보면은 24년 6월 입안 제안 이후에 주민공람하고 두 차례 수권분과위원회를 거쳐서 수정 가결로 통과가 되었습니다. 심의의견 조치한 후에 정비계획 도서와 같이 제출하면 정비계획 고시가 될 거고요. 정비계획 결정 고시가 되면 이제 그때부터 먼저 해야 될 일은 이제 시공사 선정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병행해서 주민 설문, 전문가 자문 등을 통해서 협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동의 형태라든지 평형별 배치, 그 스카이라인, 그리고 또 관심 많으신 게 이제 상가에 대한 것들이잖아요. 정비계획에서는 사실 상가의 규모는 전혀 결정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같이 세부 계획을 통해서 이제 확정이 될 거고요. 이제부터 보실 내용은 이제 고시를 위한 계획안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치가 그동안 여러 차례 이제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는 과정에서도 그런 과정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네, 지금 이제 좀 밝게 표시된 부분이 저희가 정비계획 입안 제안했을 때 내용이고요. 그때는 이제 한강 조망 그리고 공공하고 임대 분리 배치 이런 것들을 좀 목표로 했는데, 협의 과정에서 최고층 수가 이제 70층에서 뭐 2, 3, 4, 5 그래서 동일하게 65층으로 좀 하향이 되고, 한강변의 첫 주동도 저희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형태에서 전체가 다 분리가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고요. 소셜 믹스로 해서 임대주택을 최대한 많은 동에 혼합 배치하는 거, 그리고 데크 같은 경우는 저희는 좀 일부 살아남긴 했지만 그 뭐 2구역이나 4구역, 5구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데크는 완전히 이제 삭제가 된 그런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관심이 있었던 부분들이 최고층 주동, 랜드마크 주동이 이제 저희가 결국에 이제 두 동으로 이제 수정 가결이 됐긴 했는데요.
저희가 사실은 굉장히 그 형평성 문제를 가지고 많은 이제 어필을 사실 시에는 했었어요. 이 구역이 일단 두 동이기 때문에 뭐 세대수, 면적 이런 걸 봤을 때 최소한 4개, 아무리 적게 잡아도 한 3개는 돼야 되지 않냐. 그래서 많이 힘겨루기를 했었는데요. 결국에는 뭐 일정이라든지 뭐 내년에 선거 등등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지금 아니면 사실은 좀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좀 많다라고 판단해서 양보를 해서 두 동으로 진행은 됐었고요. 다만 이제 저희가 내년에 목표로 하고 있는 통합심의 과정 상에서 조금 재협의를 할 수 있는 여지는 단서 조항으로 좀 마련은 해놨습니다. 네, 다음에는 그 건축 관련돼서 수정 가결된 주요 내용인데요. 첫 번째로는 250m 두 개 동 말씀드렸고요. 2열 주동 앞에 한강변 첫 주동. 어떤 얘기냐 하면 저희가 요렇게 요게 1열이고요. 20층짜리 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 이렇게 한 40층 정도 동들이 있는데 요 사이사이에다가 넣는데 심의위원들이 앞에다 놓고 여기를 좀 더 열어줬으면 좋겠다, 예, 그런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어주고 통경축을 좀 더 이런 방향으로 좀 더 확보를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다만 동들이 많다 보니까 좀 어려워 보이니 꼭 4호 조합만 갖고 하지는 말고 5호 조합을 좀 섞어서 주동수를 좀 줄여서 통경축을 좀 여러 개 좀 만들어 달라, 좀 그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내용들을 이제 반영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안들을 좀 검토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4호를 유지하는 안, 그리고 5호, 뭐 6호까지도 저희가 다 검토를 했는데 여러 가지 주동수, 간격, 한강 조망, 도심 조망, 심의 의견에 대한 반영 정도 등을 고려했을 때 뭐 주동수는 이제 3개 동, 4개 동 줄이지만 주동 간격 유사하고요. 그리고 한강 조망 세대가 그래도 조금 더 많은, 예, 그런 요 5호 적용 안으로 그리고 심의 의견도 또 100% 반영하는 이런 안으로 저희가 일단은 조치 계획을 완료한 바 있습니다. 네, 조합장님이 좀 부연 설명 좀.
이 배치 계획에 대해서 지금 마치 뭐 결정된 것처럼 이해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지금 내년도에 통합심의 갈 때까지 요번에 정비계획이 고시가 된다면은, 정비계획 고시가 뭐냐면 토지 이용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고시가 되면은 저희들이 그 희림건축에서 우리 각 동별로 또 차수별로 설문조사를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희림건축 자체 내에서도 뭐 한강 조망권이라든지 또는 도심 조망권이라든지 뭐 이런 걸 감안해서 서울시가 맨 한강 앞동에 지금 20층, 그다음에 약간 중앙에 65층 랜드마크 등 2개, 이렇게 정해진 것 외 사이에 우리가 5175세대를 만약에 배치를 한다면은 어떻게 할까 하는 하나의 시뮬레이션이지 절대적으로 이건 결정된 거 아닙니다. 사진 찍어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또 바뀝니다. 근데 이게 마치 결정된 것처럼 자꾸 반대쪽에서 말씀하시는데 이 그림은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뭐 5번, 6번 더 바뀔 그림이고요. 계속적으로 우리 주민들과 소통을 하면서 희림건축에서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주민들한테 설문조사도 하고 설명회도 하면 이런 과정에서 이 최종적으로 배치 계획이 안이 나오고, 이 배치 계획도 또 내년도에 저희들 시공사를 선정하게 되면은 시공사에서 소위 말하는 대안 설계가 나옵니다. 그럼 시공사가 또 이런 계획을 우리가 그동안 검토했던 내용보다도 더 좋은 안이 있으면은 더 좋은 안을 저희들이 받아들여서 서울시에다가 통합심의, 건축심의를 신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배치 계획 그림 보시면은 확정된 그림이 아니고 희림건축에서 서울시에서 가이드라인 준 것 중에서 우리가 5175세대를 열면은 평형의 배치나 층수의 배치나 개략적으로 이렇다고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되지 절대 이 배치 계획이 확정된 거 아닙니다. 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상가 말씀드린 정비계획에서 상가의 위치는 결정되는 거 아닙니다. 상가나 아파트의 평형은 3종이면 3종, 준주구면 준주구 안에서 우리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협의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지 서울시에서 그것까지 상가는 어디 넣어라 말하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가도 우리 뭐 도로라든지 이런 문제를 조합에서 일방적으로 뭐 상가하고 협의 없이 했다고 이렇게 얘기하지, 그거는 정말 정비계획에 대해 전혀 모르시는 분 얘기고 해서 지금 이런 배치 계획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수차의 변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아 개략적으로 저래 되겠구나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뭐 현재 시점에 그 개요하고 배치도고요. 배치도는 아까 그 내용에다가 저희가 좀 조경을 좀 포함해서 표현을 해드린 거고요. 세대수 아까 KTS 자료에서 설명드린 내용하고 동일합니다. 그래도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영상을 좀 짧게 만든 게 있습니다.
예, 다음 그림은 이제 한강 상공에서 이제 바라본 조감도고요. 기존에 이렇게 두 개 X자 통경축이 있었는데 뭐 심의 의견 반영하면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여러 개의 통경축을 좀 만들어 줘서 저런 통경축이 결국에는 단지 안에서 봤을 때는 또 한강 조망이 되는 통로, 시각적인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개선된 점도 분명히 있는 걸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그 앞에 보시면은 이제 덮개 공원, 문화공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2구역이나 4구역, 5구역에는 사실 저런 기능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도로에 대한 소음에서부터 조금은 더 쾌적한 단지를 좀 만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 논현로변을 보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2구역 쪽에서 이제 바라보게 되겠죠. 원래 저 이렇게 약간 불빛 같은 것들이 지나가는 거를 저희가 공공보행 통로를 이렇게 변경해 가지고 제안을 했었는데 이제 저게 전면 공지가 됐습니다. 지금은. 그럼 압구정 역도 그 조합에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역도 옮겨가지고 이제 신설을 하게 되고 그 앞에 광장을 거쳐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한강 쪽으로 덮개도로 쪽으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러니까 단지 안으로 안 들어오고도 바깥으로 이렇게 충분히 일반 시민들이 다닐 수 있는 쾌적한 보행 환경을 조성을 했고요. 저기 들어가는 저 이렇게 하얀색으로 된 이런 웨이브진 이런 하부에는 상가들도 들어갈 거예요. 상가들도 들어가고 커뮤니티 시설들도 들어가서 외부 사람들은 사실은 여기서는 단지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그 통행로는 아닙니다. 바깥쪽에 좀 넓은 인도를 편안하게 이용하면서 이제 한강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저희가 만들었고요. 요건 이제 한강 이제 건너편에서 봤을 때 모습이 될 겁니다. 저희가 가운데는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요. 아까 통경축을 추가적으로 여러 개를 확보를 해줘서 뭐 압구정 3구역이 뭐 어느 곳에서 보더라도 뭐 대한민국 전체 그 대장 아파트가 될 것은 이제 분명할 걸로 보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압구정역 1번 출구가 여기로 이제 나오게 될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 준주거 쪽에 이제 상가들, 요게 이제 아까 보셨던 이제 통경축이에요. 30m로 넓혔다는 통경축. 요렇게 사이로 보면 이제 한강 건너편에 응봉산인가요? 예, 거기까지 이렇게 쫙 보이는 연결 통로고, 이 단지 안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요 사이로 이제 한강들이 맨 앞에 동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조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시공사 선정 빨리 해야 되겠죠. 정비고시 이후에 이제 기본 계획은 저희가 지금 마련하고 있어요. 그래서 도면 작성 중에 있고요. 입찰 공고 나고 이제 시공사 선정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서울시는 도정법 조례 근거해 가지고 법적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설계도서, 입찰 안내서, 공사 도급 계약서 등으로 이제 입찰 기준이 마련될 거고요. 설계도서는 이제 분야별로 6개 항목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그 조합에서 또 CM 업체를 선정을 하셨어요. 뭐 다 이름만 들어보시면 알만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능력이 있고 실적 많은 회사를 선정해 주셔서 그 CM 업체랑 저희가 같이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시공업체 뽑고 또 좋은 도면 디자인으로 조합원님들 빨리 입주하셔서 여러 가지 장점들을 누리실 수 있게 그렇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장은 이제 조합장님이 이제 앞서 강조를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세부 계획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의견들 많이 CM하고 같이 협업해서 최적의 시공사를 선정할 수 있는 게 저희한테는 가장 당면한 과제니까요. 거기에 먼저 포커스를 맞춰서 최대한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